빌레몬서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진정한 용서가 뭔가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 사람과 짐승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습니까? 사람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습니다. 짐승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지 않았어요. 오직 사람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습니다. 그래서 인간을 인간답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의 이미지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존재가 흔들리는 것은요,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졌기 때문입니다. 죄는요, 언제나 우리 삶을 파괴합니다. 육체적인 건강을 해치기도 하지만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 그 이미지를 망가뜨린다는 거예요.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 심각한 죄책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죄책감이란 과거에 있었던 범죄나 실패의 기억과 그때 깨어진 이미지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고통받는 마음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죄책감을 우리 마음속에서 계속 계속 확장되어 왔어요. 그 결과 죄는 인간을 이기적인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 마음속에 죄책감으로 인해서 더욱 부적절한 상한 감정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다면 언제나 불안감에 시달린다는 거예요. 조금만 어려움이 생기면 이제 올 것이 왔구나, 절망감에 빠지게 됩니다. 조그마한 실수를 해도 엄청나게 불안해하고 괴로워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심각한 거는 정당한 충고, 비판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겁니다. 교회 열심히 봉사하고 충성하다가 다른 사람이 조금만 비판하면 아주 심하게 반발하거나 낙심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한 사도 바울도 깊은 죄책감에 붙들려 살아왔던 사람이에요. 그것으로 인해서 마음의 상처가 많았습니다. 열심은 좋은데 지나친 병적 열심, 상처가 많은 가운데 나타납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7장에서 죄 때문에 갈등을 해요. 로마서 7장 19절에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도다. 죄와 싸우면서 그걸 이기려고 몸부림쳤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심각한 죄책감의 상처를 가지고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하는 사랑으로 치유를 받습니다. 인간이 죄 때문에 십자가상에서 우리를 용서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 그 용서를 받아들였어요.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우리 죄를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신 것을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용서에 대한 확신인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처음 하신 말씀이 누가복음 23장 34절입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자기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기도 속에 용서의 삶이 녹아있는 겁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십자가의 사랑을 그냥 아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깊이 체험할 때 온전한 용서의 능력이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용서를 체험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끊임없이 용서의 삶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복음의 능력을 체험한 바울처럼 상처가 치유됐을 뿐 아니라 깊은 은혜의 통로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바울은 용서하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했어요. 그래서 그 용서를 오늘 빌레몬에게 또 전하고 있는 겁니다. 용서는 인간 일 가운데 가장 위대한 일입니다. 그 용서의 사랑을 베풀 때 상대방은 고통에서 자유롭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용서는 사랑과의 관계를 회복시켜줍니다. 바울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냅니다. 그러면서 진정한 용서가 무언가를 오늘 말하고 있어요. 어떻게 진정한 용서를 이룰 수 있을까? 자, 오늘 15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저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이를 인하여 저를 영원히 두게 함이라. 자, 이 말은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돈을 훔쳤어요. 주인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달아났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도망갔다 달아났다 하지 않고 잠시 떠났다 얘기를 해요. 그 떠나게 된 이유가 뭐예요? 이를 인하여 저를 영원히 두게 합니다. 바울은 오네시모의 과거를 말하고 있지만 부정적인 표현을 쓰지 않았습니다. 오네시모의 떠남은 우연한 사건이 아닙니다. 새로운 관점에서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의 마음속에 오네시모를 사랑하고 용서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단지 오네시모를 인간적으로 아끼는 정도가 아니라 그의 아픈 과거를 영적으로 해석해서 그것이 도리어 유익이 되었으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사랑받는 형제가 되었다 고백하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용서받았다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이제 도망간 오네시모에게도 용서해주고 그를 받아줘라 하는 바울의 마음을 빌레몬에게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16절을 보세요. 이후로는 종과 같이 아니하고 종에서 뛰어난 사랑받는 형제로 둘지라. 내게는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라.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관계는요, 주인과 종의 관계입니다. 한 사람은 주인이고 한 사람은 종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종과 같이 대하지 말고 사랑받는 형제로 두기를 원하는 거예요. 오네시모는 복음을 통해서 변화되어서 빌레몬의 충성스럽게 섬기게 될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네시모의 변화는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해 주라는 거예요. 용서를 우리가 본다면 창세기에서 욥을 찾아볼 수 있어요. 야곱이 죽고 장례가 다 끝났을 때 요셉의 형들이 이제 요셉이 자기를 죽이진 않을까 걱정 속에 있어요. 그래서 머리를 씁니다. 요셉 앞에 와서 하는 말이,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요셉에게 이르라, 내 형제들이 악을 행하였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다. 그 아버지 얘기를 요셉에게 하는 거예요. 근데 요셉이 뭐라 그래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요셉은 악을 선으로 갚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는 겁니다. 오히려 자신의 생애를 바라볼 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우리 실수까지도 용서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오네시모는 빌레몬에게 분명히 물질적 손해를 끼쳤어요. 빌레몬 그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셨어요. 하나님은 화를 복으로 바꾸시는 분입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이 진리를 깨달으면 진정한 용서를 베풀 수 있습니다. 용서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러나 악을 선으로 바꾸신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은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 한이 많다고 얘기하죠. 그것은 전통적 가족 구조 속에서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 이 고부관계, 용서하지 못할 아픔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이 많다는 게 뭐예요? 용서하지 못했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 가지 아픔과 상처를 가슴에 묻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 결국에는 그것이 병이 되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 속에서도 성도끼리 관계가 깨어지면 용서하지 못합니다. 세상 사람들보다 공격적이고 악하게 싸워요. 이러한 일들이 교회에선 일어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혹시 그런 일이 일어났다 할지라도 누군가 먼저 용서하는 삶을 실천해야 된다는 거예요. 언제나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믿고 있다면 내가 먼저 용서하는 그런 삶, 그것이 하나님 자녀의 진정한 모습이라는 겁니다. 1998년 3월 클린턴 대통령이 남아프리카 공화국 만델라 대통령을 방문했어요. 그는 클린턴 대통령을 자신이 28년 전 수감되었던 노빈 형무소로 안내합니다. 그가 머물렀던 2평 남짓한 좁은 방에는요, 변기로 사용했던 물과 그가 사용했던 담요 한 장이 그대로 남아있었어요. 그는 비인간적인 대우를 받았고 매일 석회 채석 작업에 동원됐습니다. 그가 이곳에서 돌을 던지는 대신 용서하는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했다고 고백합니다. 28년간 얼마나 아프고 고통스러웠고 자기를 이곳에 갖다 놓은 그 사람을 얼마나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용서하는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했다. 그래서 자기는 모든 것을 용서한다. 그러니까 진정한 용서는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어떤 경찰청장을 하신 분이 이분은 말단에서부터 청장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시위대를 제대로 진압했지 못했다는 이유로 직위를 박탈당합니다. 그래서 자기 지위를 박탈한 그 사람이 텔레비 나올 때마다 야, TV 꺼라 꺼라 엄청 미워했어요. 물론 본인이 받은 아픔과 상처가 있기 때문에 미워했겠죠. 이제 그게 너무 크게 달하다 보니까 몸에 병이 온 거예요. 병원에 가보니까 창자가 달라붙는 협착증이 생긴 겁니다. 3번이나 수술해요. 여러분, 내가 용서하지 못하고 그걸 내 품고 있으면요, 내가 병드는 거예요. 미워하고 용서치 못하면 스트레스 받고 결국은 중환병을 얻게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 내 편에서는 용서하는 게 먼저라는 거예요. 내가 그걸 다 품고 맨날 죽일 놈 살릴 놈 하고 있어 보세요. 누가 병들겠습니까? 내가 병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죄를 사해줘야 내 죄도 사해준다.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20장 23절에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내 죄가 예수님부터 용서받았다면 내가 할 일은 그를 용서해 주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의 마음이고요. 십자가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 십자가를 통해서 악을 선으로 바꾸시고 승리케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에게 오네시모가 누굽니까? 용서해 줘야 될 사람이 누굽니까? 남편입니까? 형제들? 이웃? 나에게 아픔 준 사람? 누가 있어요? 우리가 할 일은 용서하는 겁니다. 용서하면 화가 복이 되는 거예요. 날마다 악을 선으로 바꾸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용서의 삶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은요, 신분과 조건을 초월하는 겁니다. 오늘 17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무로 알진대 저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러니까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자신을 대하듯 영접하라고 간청하는 겁니다. 이유가 뭐예요? 네가 나를 동무로 알진대. 그러니까 바울은 빌레몬을 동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빌레몬이 편지를 받았을 때 얼마나 감동했겠습니까? 빌레몬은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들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어요. 그는 바울에게 복음의 빚진 자입니다. 그 바울이 자신에게 있어서 생명의 은인과도 같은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요, 빌레몬을 향해 동무라고 부르고 있어요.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다 한 형제라는 거예요. 오늘 오네시모를 돌려보내면서 빌레몬이요, 저는 이제 노예가 아니다, 형제다. 그러니까 종과 같이 대하지 말라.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돌아왔지만 여전히 종입니다. 신분이 바뀌어서 주인이 된 게 아니에요. 노예 신분 그대로 유지됩니다. 종은 종이고 주인은 주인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이러한 신분과 조건, 역할과 기능의 차이이지 계급과 인격의 차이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복음은요, 신분과 조건을 초월하는 겁니다. 예수 안에서는 다 뭐예요? 한 형제 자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복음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셨다는 겁니다. 그 소유가 되었다는 것은 이제 영원한 가치와 목표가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시고 내 삶의 원리와 목표를 내 스스로 결정하지 않고 하나님 요구, 뜻대로 순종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깨달았다, 받아들였다는 것은 이 세상 신분과 조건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진정한 용서는 내가 집착하고 있는 것을 뭐야? 내려놓는 거예요. 여러분, 집착은요, 우리 심정을 병들게 하는 거예요. 때로 눈을 어둡게 하고요, 우리 시각을 흐리게 합니다. 그래서 집착이 강하면 강할수록 마음은요, 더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 불안함을 이기기 위해서 이제 더 약물을 집착하거나 물질에 매어 달려가는, 자신의 높은 신분, 사회적 조건에 다 집착하게 되는 겁니다. 무서운 거예요, 집착은. 그런 것에 매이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우리도 아무 조건 없이 받아주셨습니다. 로마서 15장 7절에 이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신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우리 대신 십자가까지 바로 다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이 은혜를 알고 체험하게 되었다면 모든 신분과 조건 없이 받아주는 겁니다. 용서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용서할 수도 받아줄 수도 있는 것은 나의 관대함이 아니에요. 내가 먼저 십자가 사랑으로 용서받았기 때문이죠. 물론 나의 힘으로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용서의 힘으로 형제를, 이웃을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복음 때문에 이루어진 교회 공동체, 성령 안에서 믿음의 교제를 이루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교제는 신분이나 조건을 초월해서 섬기는 겁니다. 여러 가지 신분이 우리 가운데 주어져 있지만 계급으로 존재하지 않는 거다는 겁니다. 교회에서 높은 사람이 목사입니까? 다음은 장로고 다음은 권사예요? 물론 기능과 은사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고 자매라는 거예요. 그것이 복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은 결코 그 누구도 신분의 차이로 대하지 않았어요. 똑같이 복음을 맡은 자로서 형제자매로 가난한 자나 병든 자나 똑같이 대했어요. 그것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고린도전서 12장 26절을 찾아보세요. 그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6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이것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함께 울고 함께 즐거워할 수 있다면 진정한 용서는 실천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한 분이 몸이 아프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같은 마음을 가지고 그를 위해서 중보기도 해주는 거예요. 또 좋은 일이 있고 함께 일이 잘 됐을 때 또 같이 기뻐해 주는 거예요. 이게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요, 신분과 조건을 초월하여서 성령 안에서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 모습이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오네시모를 종으로 대하지 말고 이제 그를 용서해주고 그를 사랑으로 대해줘라. 그게 복음 안에서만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종을 용서해, 잘못된 걸 용서해주고 그를 그 모든 것을 탕감해 줍니까? 절대로 있을 수 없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 안에서, 복음 안에서는 그것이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그거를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용서는 자기 희생을 통해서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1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진 것이 있거든 이것을 내게로 회개하게 하라. 그러니까 바울은요, 오네시모를 용서하기 위해서 그가 빌레몬에게 빚진 것이 있으면 자신이 대신해서 변상해 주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물질을 희생하면서까지 빌레몬과 오네시모 사이를 화평케 하고자 하는 거예요. 당시 오네시모는요, 사유재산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로마로 도망가라고 했을 때 주인 빌레몬의 돈을 훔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그 돈을 다 썼습니다. 이 종은 그 돈을 갚을 능력이 없어요. 그러나 바울은 자신이 오네시모가 불의했다거나 빚진 것이 있다면 자신이 다 갚아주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오네시모의 빚을 대신 갚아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에는 희생과 수고와 헌신이 따른다는 것을 바울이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감옥 생활에 불편한 몸을 갖고 있었지만 한 사람 한 사람 영혼을 위해서 친히 편지를 썼다 그랬어요.
그가 깨달은 것은 용서에는 자기 희생이 있다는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용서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도리어 희생했습니다. 이게 바울이 이런 희생적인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이었다는 거죠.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자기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서는 자기 희생을 통해서 열매를 맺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러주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가 십자가에서 자기 몸 버리고 피 흘려 우리 죄값을 대신 다 갚아주셨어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죽음은 철저한 자기 희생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자기 희생, 우리를 죄 가운데서 용서하는 삶을 실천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됐다는 것은 이제 무엇이에요? 그 용서받은 우리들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것을 오늘 우리 가운데 말해주겠습니다. 자, 고린도후서 5장 15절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죄 가운데 용서받은 삶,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고린도후서 5장 15절 같이 읽습니다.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여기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저가 모든 사람을 위해 대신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해 살게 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누굴 위해 살아야 돼요? 예수님을 위해 살아야 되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육체대로 살지 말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서로 종노릇하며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섬김과 자기 희생을 통해서 용서와 사랑을 실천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현실은 어떠해요? 지나치게 자신을 강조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여러분, 이 시대에 탁월한 지도자가 없어서 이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자기 희생을 낮추고 자기 섬기지 못하는 그 지도자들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교회 공동체 속에서도 세속화와 더불어 점점 이계화가 되어가는 거예요. 자기 희생과 수고 원치 않습니다. 편하게 예수를 믿으려고 합니다. 조금 더 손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섬김이 사라져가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 사람, 세상이 돌아가는 일 우리가 이야기할 때 많이 있어요. 어떻게 저럴 수 있나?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기독교인들이 예배당에서 신앙생활 잘한다고 해서 세상이 변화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은혜 받고 세상에 나가서 영향력을 발휘할 때 세상이 변화되는 겁니다. 왜 경제는 발전되고 국민소득이 높아지는데 경제 양극화는 더 심해지고 있을까요? 가진 자들이 더 이기적이고 욕심을 부리기 때문에. 문화의 발전과 삶의 질이 개선되고 있는데 행복지수가 내려가고 있어요. 그는 섬김과 자기 희생의 삶이 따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치 있고 우리는 유익한 존재가 되었어요. 그렇다면 조건 없이 우리를 용서해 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가 섬김과 희생을 통해서 함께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그 삶을 실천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그와 같은 삶, 나부터 좀 더 변화되고 나부터 섬김과 희생이 조금 따르는 삶, 나로부터 시작되는 그 일이 이제 점점 변화되어 나가는 거예요. 진정한 용서는 바로 용서받은 자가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는 용서받은 자예요. 그렇다면 그 용서로 용서하지 못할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용서를 우리가 베풀고 살아갈 때 우리의 죄도 다 씻어주시고 결국은 하나님이 그 사람과의 모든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오네시모의 그 잘못, 결국에는 빌레몬을 통해서 다 다시 종의 신분에서 그 죄진 모든 것들을 다 회복시켜 줍니다. 그래서 빌레몬서가 용서가 참 많이 나와요. 짧은 장인데 왜 그렇게 용서에 대해서 계속 강조할까? 결국은 용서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가슴속에 품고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그걸 통해서 내 자신이 병들어가고 내 자신이 아파하는 거예요.
그렇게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면서도 진작 나는 그와 같은 삶을 못 살아가고 있다는 게 참으로 안타까운 거예요. 오늘 바울은 빌레몬을 동무라고 생각했어요. 동무라고. 그러면서 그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해줘라. 형제로 받아줘라. 그 바울의 마음을 우리는 여기서 헤아릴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한 분 한 분을 다 사랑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가를 다 옮겨주셨어요. 그 사랑, 한없는 사랑을 받은 우리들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우리는 모두를 사랑으로 품고 형제로 받아주고 나가는 그런 모습이 우리 삶 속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